안녕하십니까. 색종이 힐링타임입니다. 음, 오늘은 이 단풍잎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캐나다에는 시월달과 십일월달에는 단풍이 아주 이쁘게 핍니다. 그래서, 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어, 좀 힐링타임을 가져보기 위해서 이 단풍잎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지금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 단풍이 노란색, 빨간색, 보라색, 파란색 이렇게 단풍나무 잎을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이쁘죠? 오늘 이것을 색종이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이것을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 하나가 떨어졌는데, 자, 이렇게 하였습니다. 자, 자, 이것을 이렇게 벽에다가 걸 수도 있고, 예, 걸어 놓으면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우, 방금 지금 단풍잎이 하나 떨어졌네요. 이렇게 해서 딱 장식하시면, 어, 너무 이뻐요. 우리 오늘 단풍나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물은, 어, 색종이와 가위와 풀과 그 다음에 단풍잎을 매달을, 어, 이런 가지를 하나 이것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먼저 단풍잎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삼각접기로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접어 봅니다. 자, 우리 어머님들, 자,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꾹 눌러보세요. 자, 이렇게. 자, 자, 삼각으로 되었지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접어봅니다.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펴시고, 자, 요렇게 핸대로 여기 선대로 한번 이렇게 잘라봅니다. 자, 이렇게 자르셨죠? 자, 천천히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자, 자, 이것이 한번 펴 보겠어요. 자, 삼각형 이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 다 이렇게 하셨나요? 네. 그러면 하나 이렇게 놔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반으로 이렇게 딱 접어봅니다. 접을 때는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쭉 펴보세요. 자, 그리고 한번 펴보시고, 자, 여기 선과 여기 선으로 또 반으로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또 접어봅니다. 자, 접어서 이렇게 꾹 눌려봅니다. 자, 그렇게 하여서 이대로 한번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꾹 접어봅니다. 또 한 번 더 이렇게 꾹 접어봅니다. 자, 손, 손으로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쭉 밀어보세요. 그러면 자, 그리고 이렇게 펴어봅니다. 자, 이렇게 펴면 칸이 하나, 둘, 셋, 네 칸이 되었습니다. 자, 한번 또 한 번 더 접어 보겠습니다. 자, 이 선과 이 선 기점으로 이렇게 또 한번 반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꾹 이렇게 손톱으로 눌리가면서 또 접어 보겠습니다. 또 이 상태에서 또 이렇게 접어 봅니다. 자, 또 이 상태에서 또 이렇게 또 접어 봅니다. 음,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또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손톱으로 꾹 눌리면서 접어봅니다. 또 한 번 더 이렇게 접어보겠습니다. 자, 또 한 번 더 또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또 한 번 더 맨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번 더 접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래 이제 접어보신 것을 한번 이렇게 펴어 보겠습니다. 자, 펴어보세요. 자, 이렇게 선이 잡혔죠? 자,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뒤집어 봅니다. 자, 뒤집어서 자, 지금 이렇게 어, 끝으로 이렇게 접어진 선이 보이죠? 이 선대로 자, 이렇게 이 선과 이 선을 맞닿아서 이렇게 한번 또 접어봅니다. 자, 이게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도 우리 어머님 인내심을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손톱을 이렇게 한번 꾹 눌러봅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접으신 대로 아까 접으신 대로 이렇게 딱 접으십니다. 이렇게 접으시고 또 여기서 반으로 또 이렇게 접어봅니다. 자, 이렇게 또 하시고 또 이렇게 끝으로 이렇게 또 접으십니다. 또 안으로 또 이렇게 접으시고 또 이렇게 겉으로 이렇게 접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안으로 이렇게 접어보세요. 자, 또 이렇게 겉으로 접으시고 또 안으로 이렇게 접어보세요. 또 이렇게 겉으로 또 접어보시고 또 안으로 이렇게 또 접어보세요. 자, 또 겉으로 이렇게 또 접어보시고 또 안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접어보세요. 자, 또 겉으로 또 접으시고 맨 마지막에 이거 안으로 이렇게 또 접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하셨나요? 네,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을 펴 볼게요. 자, 이렇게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자, 한 번 더. 에, 아까 접은 모양을 그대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그대로 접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었습니다. 음. 자, 이렇게 되었었죠? 자, 이런 모양이, 끝으로 이런 모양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뒤집으면 자, 이렇게 밋밋한 부분이 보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접어 봅니다. 자, 반으로 한번 이렇게 접어 보세요. 자, 이렇게 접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맨 밑에가 꼭지가 될 건데요. 자, 꼭지 부분 한 두 개 이런 부분을 여기서 한 칸, 두 칸 정도 부분을 이렇게 한번 조금 펴어 봅니다. 펴어 보시고 이렇게 한번 꾹 눌러 보세요. 눌러 보시고 눌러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맨 끝에 손으로 이렇게 한번 꾹꾹 눌러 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지가 뒤에 꼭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셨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 풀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풀칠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한쪽만 이렇게 풀칠을 합니다. 자, 하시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깍 맞닿게 이렇게 해서 꾹 한번 눌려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꾹 한번 이렇게 꾹 눌려보세요. 자, 자, 눌리셨죠? 자, 꾹 눌려서 한번 펴 보겠습니다. 자, 자, 어때요? 예쁜 단풍잎이 나왔습니다. 자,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예쁜 단풍잎이 하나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옆에 또 하나 놔두고, 자, 여기 또 아까 하나 반 잘란 삼각형도 똑같은 모양으로 해봅니다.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접어봅니다. 자, 이렇게 하셨죠? 자, 또 펴시고 여기 또 이 선을 기점으로 이렇게 반으로 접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또 접으시고 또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접어보세요. 자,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한번 꾹 이렇게 눌려보세요. 네, 우리 어르신들 너무 잘 따라하세요. 자, 이렇게 또 펴시고 맨 밑에 꼭지점을 가지고 여기 첫 번째 선에 맞춰서 이렇게 또 한번 꾹 한번 접어보세요. 자, 또 이렇게 접으시고 선대로 접으시고 또 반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접어보세요. 자, 이 선대로 또 이렇게 접으시고, 자, 또 반으로 이렇게 한번 접어보세요. 자, 이 선대로 또 이렇게 접으시고, 자, 그리고 또 반으로 이렇게 접어보세요. 자, 한번 이렇게 또 펴보세요. 자, 펴죠. 자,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자, 접은 선이 이렇게 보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뒤로 한번 넘겨주세요. 자, 어, 요렇게 하시고, 자, 이거 맨 밑에 거 이 선하고 이 선하고 맞닿게 한번 또 이렇게 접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으시고, 자, 아까 어, 접은 쪽으로, 자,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접어 보겠습니다. 네, 접었지요. 또 여기서 또 이렇게 한번 또 반으로 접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번 또 접어 보겠습니다. 또 반으로 이렇게 또 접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또 바깥쪽으로 이렇게 또 접어 보겠습니다. 또 반으로 또 이렇게 접으시고 또 바깥으로 접으시고 또 이거와 이거 선 사이에 반으로 접으시고 또 바깥으로 한번 접으시고, 자, 자, 또 이 선과 이 선으로 이렇게 한번 접으시고, 자, 또 바깥으로 이렇게 한번 접어보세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또 반으로 또 접으시고 또 바깥으로 이렇게 한번 접으시고 맨 마지막에 반으로 이렇게 접어보세요. 자, 자, 이런 모양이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이것을 자, 이쪽 쪽으로 한번 반을 이렇게 접어보세요. 자, 반을 이렇게 꾹 접으셨죠? 네, 자, 접으셨어요. 자, 이렇게 펴 보시고, 자, 아까 한 거를 자, 다 이렇게 한번 펴보세요. 쭉 펴보시고, 자, 이렇게 펴셨죠? 자, 요거 아까 반으로 접은 거를 이렇게 한번 접어보세요. 자, 그럼 가위로 어, 여기에 접은 선대로 어머님들이 적당하게 가위를 한번 요만큼씩 잘라 볼 거예요. 한 삼분의 일 정도를 한번 요렇게 이렇게 잘라 볼 거예요. 또 한 개를 더 요 위에 삼분의 일 정도를 이렇게 이렇게 한번 잘라 볼 거예요. 자, 됐습니다. 자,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더 펴 보시고, 자, 아까 접혀진 선대로 한번 다시 한번 더 다시 이렇게 다 그대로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음, 자, 그대로 접어보고 아까 접, 접은 대로 그대로 한번 그대로 한번 더 접어 보겠습니다. 자, 또 접으시고 아까 접으신 선대로 접으시고 접으시고, 자, 이렇게 딱 접으셨죠. 자, 여기 이렇게 반으로 딱 접으시고, 자, 이거 반만큼만 풀칠을 해 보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하시고, 자, 이것을 요거와 요거와 함께 이렇게 딱 붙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꾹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한번 꾹 눌려보겠습니다. 자, 눌려보시고 이 맨 마지막에 거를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하셔가지고, 음, 자, 두 개 정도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시고 한번 맨 마지막에를 또 이렇게 한번 이런 모양으로 한번 이렇게 이렇게 꾹 한번 눌려봐 주세요. 맨 마지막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꾹꾹꾹꾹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한번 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모양이 꼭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더 꾹 누르시고, 자, 누르셔서 한번 펴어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이 단풍 모양이 나왔죠? 자, 너무 쉽고 이쁘죠? 네. 자, 이렇게, 이렇게 하셨어요. 자, 자, 우리 단풍잎을 두 개 만들어주세요. 자, 한번 보세요. 이거 하나 만들고 단풍 모양 이렇게 이런 모양도 한번 만드시고, 자, 두 개를 만들으셨어요. 자, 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은 다른 색깔로 한번 어, 계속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만들, 만들으셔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이런 모양을 만들 거예요. 자, 이거 어떻게 만드느냐 하면, 자, 이거, 이거 대가 있죠? 예. 이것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풀러, 풀러 이거 꼭지를, 꼭지 부분을 한번 이렇게 칠을 해 보겠습니다. 자, 칠을 하시고, 자, 이렇게 한번 맨 끝에 한번 이렇게 붙여 보세요. 자, 붙이고, 자, 손으로 이렇게 꾹 고정시켜 줘 보세요. 네, 이렇게 하나 되었습니다. 자, 또 단풍잎. 자, 이거 하나 해볼게요. 이것도 맨 끝에 있는 거 요거로 어, 풀칠을 조금 하셔가서 보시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거를 한번 더 이렇게 붙여 보겠습니다. 자, 자, 어, 풀칠이 잘 안 붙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어머니, 자, 이거 한번 보셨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어머님들 빨간색도 하시고 노란색도 하시고 보라색도 하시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해보고 싶은 색깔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쭉 한번 달아보세요. 이렇게 달면 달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만드신 거 있죠? 자, 이런 모양이, 자, 이런 모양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런 모양이 이렇게. 네. 이런 모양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계속 이렇게 하면, 자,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어, 단풍나무를 잎을 만들면서 어, 우리 어린 시절에 즐거웠던 그 가을 소풍 생각도 하시고, 고향에 또 단풍나무가 이렇게 어, 있는 거를 한번 회상도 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 제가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자, 자, 어머니, 아버님, 자, 이거 단풍나무 보면서 또 다음에 또 만날 때까지 즐거운 마음으로 또 이렇게 어, 힐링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